그래서 그러면 예. 예전에는 그 차단기가 거꾸로 되어 있었죠? 예. 거꾸로 되어 있었어요. 그죠? 거꾸로 돼 있는데 바로 해주고 연장해 가지고 정상적으로 줬고, 이거 에이티에스예요. 이렇게 이게 찾아보니까 비상등 전층의 뭐 전등입니다. 전등, 소방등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 발전기에서 오는 거죠. 발전기에서 이렇게 오는 겁니다. 예, 발전기에서 와서 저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저압반 다른 걸로 연결해 주는 거고, 에이티에스죠. 이거는 우리 그 건물의 전층의 전등, 비상등입니다. 그래서 켜놔야 되겠죠? 배선용이죠. 말단에는 누전 차단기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딱 들어오면 저쪽으로 이제 뭐가 되냐면, 어, 마그네트의 그 주전원이죠. 마그네트가 딱 붙으면서, 예, 전기가 인가되는 겁니다. 아닌가? 볼까요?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여긴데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이거 붙으면 뭐가 되는 거야? 마그네트만 붙잖아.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그죠? 정전이 되는데 마그네트만 붙으면 의미가 없잖아. 응? 지금 마그네트가 안 붙어져 있는데 마그네트만 붙은다 하더라도 어차피 정전이 되면 의미가 없잖아. 그죠? 뭐지? 저 라인이? 어차피 그냥 차단기만 똑바로 해가지고 선만 연장해 놓은 거거든요. 이게 아니라면, 이 선이 아니라면 또 뭔가 있을 건데. 희한하네요. 예. 저도 감을 못 잡겠어요. 이건 부분해놨고, 지금 전기가 여기 살았을 때 여기 전원을 주면은 비상등 여기까지가 유피에스랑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건데, 그럼 유피에스에 지금 이게 지금 한전전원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정전이 되면 발전기가 돌아서 에이티에스가 발전기로 향하면서 다시 전기가 더 들어오고, 그리고 아까 연결, 처음에 보여줬던 것이 일로 연결이 돼서 여기 접점을 주면 발전기에서는 여기가 가동이 되고 다시 붙어서 여기도 등이 들어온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추리를 해야 되겠죠? 네. 지금 여기 전기 들어오는 거는 한전이고, 지금은 아직 여기는 이제 발전기 전원이 안 주기 때문에 어디요? 마그네트에다가 발전기에서 전원을 안 주기 때문에 열려 있는 거고, 예? 전기가 투입이 안 되는 거고, 예? 발전기에서 전원을 주면 다시 여기도 전기가 들어오잖아요. 왜냐면 에이티에스에서 어, 저압반에 에이티에스를 통해서, 예, 이렇게 보면은, 예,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죠? 소방성의 에이브이디, 그죠? 에이브이디 비상발전기로 하면서 에이브이디 필수부하 에이브이디, 에이브이디를 찾아야죠. 에이브이디, 에이브이디 필수부하, 그죠? 에이브이디. 그래서 예, 여기가 전원이 들어오면 에이티에스에서 일로 들어오면 여기가 붙어버린다는 거죠. 그럼 여기 전체가 에이브이디니까 소방부하, 여기가 전기가 발전기에서 들어온다는 거죠. 에이티에스로. 그죠? 일단 이렇게 해서 차단기는 다 똑바로 해줬다 이거죠. 에이브이디 from 에이브이디는 전체적으로 온다. 에이브이디 판넬, 여기 에이브이디, 에이브이디, 그죠? From 에이브이디 이상. 차단기만 저는 원칙적으로 해왔다라는 거. 다른 동영상 보면 나와요. 차단기 이렇게 원칙적으로 세워야죠. 네. 선만 연장해 준 거예요. 선만 연장해 준 거라고. 네, 똑바로. 수고하십시오.